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일본 극우와 한국 뉴라이트의 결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본 극우가 한국 뉴라이트를 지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식민지 근대화론을 통해 역사 왜곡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을 공유하는 세력이 바로 뉴라이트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뉴라이트가 다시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냉정한 판단이 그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뉴라이트는 단순한 보수가 아닙니다. 그들은 일본 극우의 역사 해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시민단체들이 뉴라이트를 지원하며 그들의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에서 일본은 과거를 묻어두자고 주장하지만 이는 역사 왜곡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일본 극우는 한국 뉴라이트를 통해 다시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왜곡된 역사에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